요즘 친구들이 너무 미디어에 빠져 있어서 게임이나 핸드폰만 하더라고요. 코로나까지 같이 겹쳐서 너무 집에만 있는 아이들을 보면서 좀 뛰어놀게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옛날 놀이를 하면 어떨까?
피카파이랑 장조림이랑 밥밖에 안
민속 동행 놀이라고 성산초등학교 학생들과 함께 민속놀이를 하는 시간입니다. 고무줄놀이, 제기차기, 딱지치기 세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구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할 예정이고요. 격주로 둘째 주, 넷째 주 목요일마다 하고 있습니다. 공기놀이도 있고 줄로 해서 치는 팽이치기 놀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학원을 가려고 기다릴 때도 고개 숙이고 핸드폰만 보고 있더라고요. 뛰어놀 수 있고 또 옛날 놀이도 어디서 사거나 그런 놀이가 아니라 직접 집에서 만들어서도 놀 수 있다는 것도 알려주고 싶고, 또한 친구들이 땀을 엄청 흘리면서 놀거든요. 그 모습을 볼 때 너무 뿌듯하고 <laughs> 좋습니다.
전통놀이가 참 재밌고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계속 오고 있어요. 고무줄놀이가 행동을 많이 할 수 있고 다리를 이용해서 좋은 것 같아요.
영환이는 제기를 한 발로 높이 차다가
양발차기랑 뒷발차기도 나는데.
응, 펄렁차기는 발을 땅에 안 대고 뜬 채로 계속 차는 거야. 하니까 꼴쟁이지. 여기서 너보다 제기 못해. 빙빙 돌리면 친구들. 저희는 우선 십이월 달까지는 계획은 하고 있는데요. 이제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하고 하면 쭉 이어갈 예정입니다. <laughs>